오케이, 좋습니다. 써니고요. 일단은 보시기 전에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저번에 했던 일 렙 vs 십오 렙 컨텐츠, 이번엔 십육 렙이 생겼죠. 일 렙 vs 십육 렙 바로 갑니다. 물론 저번이랑 큰 차이는 없겠죠, 솔직히. 그럼 일 렙 하나 올라갔다고 뭐 달라지는 건 아마 일도 없을 겁니다. 아, 일은 있겠네. 아무튼 그래서 저번에 안 했던 그런 실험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또 댓글을 적어주신 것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바로 가자! 일단 일 렙 인타 vs 만렙 페카도 괜찮을 듯. 일 렙 인타 vs 십육 렙 페카 들어갑니다. 근데 솔직히 페카가 일 것 같거든요? 일 렙 인타는 약할 거야 이거. 자, 뒤에서부터 천천히 걸어옵니다. 시간이 많이 줬다 인타야. 어? 이 정도면 많이 줬지. 빨리 버텨. <laughs> 겁나 허약한 인타의 모습 보여줬습니다. 오케이, 이거 많이 본 것 같은데 일 렙 해골군대 vs 십오 렙 페카. 오케이. 자, 과연 해골군대가 이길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일단은 어 그래도 아직 반피도 안 달았어 이거. 아, 그치. 아, 역시 수가 많은 건 힘들다. 아무리 십육 렙 페카라도 다굴은 힘들다. 자, 다음 일 렙 페카랑 십오 렙 로켓이랑 하는 거 보고 싶넹? 그럼 보세요. 자, 육 렙 페카 들어가고요. 십육 렙 로켓 준비합니다. 그거는 그냥 조금 남지 않을까. 과연? 야, <laughs> 죽는다고? 이거 마처나 매미 로켓에 안 죽는 그런 거 해야지 재밌는데 재미없기만 해봐라. 오케이, 그러면은 십육 렙 메가미니언 vs 일 렙 로켓. 당연히 뭐 메가미니언 이기지. 그렇지. 아, 재밌다. 자, 다음은 육 렙 페카 vs 십오 렙 기사. 이건 제가 예상하자면은 기사가 일 겁니다. 바로 갑니다. 과연? 야, 이거 이거 살아야 돼 여기서. 어, 이거 이겼다. <laughs> 야, 겨우 이기네. 얼음 골렘 대 대형 석궁은? 얼음 골렘이 이제 십육 렙이고 대형 석궁 일 렙 말씀하시는 거죠. 한번 바로 봅시다. 근데 이러면 타워가 도와주는데? 망할. 그래도 이길 수 있거든요? 아, 안되네. 어. 다시. 오케이, 석궁 다시 두고 배치 시간 끝날 때쯤 얼음 골렘 들어갑니다. 일 렙 석궁과 십육 렙 얼음 골렘. 과연? 야, 겁나 치열한데 이거? <laughs> 세계강 최강자들 대결이다 거의. 어, 그치만 야, 얼음 골렘이 잡아줬습니다. 얼음 골렘 다음 라운드 진출! 오케이, 그럼 댓글에다 여기까지 보고 저번에 안 했던 그런 실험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십육 렙 삼총사. 이거는 일 렙 로켓이 얼마나 데미지 넣을 수 있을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야, 뭐 <laughs> 통나무 굴렸네요. 어. 그렇다면 또 궁금했던 거, 십육 렙 해골군대 vs 일 렙 발키리 누가 이길 것인가? 어, 그, 잠깐만. <laughs> 이렇게 순식간에 끝난다고 이거? 아, 타워가 도와줘서 그런가? 타워랑 전혀 상관없는 것 같죠. 오케이, 다음은 일 렙 자이언트 vs 십육 렙 번개 마법. 이건 좀 궁금한데 한번 봅시다.
아, 야, 자이언트 버티네 이걸. 야, 역시 자이언트는 자이언트다. 자, 여기서 또 보면은 일 렙 바바리안 그냥 타워 두 방에 녹습니다. 어, 이 고블린 수준이죠 거의. 자, 일 렙 바바리안 vs 십육 렙 통나무입니다. 오케이. <laughs> 그러면은 일 렙 마법사 이것도 한 방이냐? 한번 보자. 솔직히 음, 닥터 스트레인지도 소용이 없다. 그럼 우리의 강한 삼총사는? 어? 근데 삼총사나 뭐 마법사나 똑같아. 우리 마법사가 더 체력 높잖아. 어. 패스. 그렇다면은 일 렙 기사 버티겠죠? 한번 봅시다. 어, 그렇지. 역시 역시 기사가 짱이다. 자, 그리고 이거는 많이 들은 소식인데 이 스피릿 스피릿 십육 렙은 파벌이 안 죽습니다. 어, 이거는 댓글에서 많이 봤어요. 십육 렙이 아니라 십오 렙도 안 죽고 아마 만렙도 안 죽을 거예요. 자, 다음은 미니페카 vs 페카입니다. 저번에 했지만 미니페카 십육 렙 올라왔거든요. 이러면 얼마나 더 빨리 박살 낼지. 자, 야, <laughs> 그래도 세 번 때리네. 진짜 미니페카 부류 제대로 해버리죠. 오케이, 다음으로 볼 건 박쥐 십육 렙하고 미니언 패거리 일 렙입니다. 이거는 조금 예상이 안 되거든요. 자, 과연 또 미니언 패거리가 <laughs> 잠깐만요. 겁나 빨리 녹네. 아, 역시 박쥐가 <laughs> 생각보다 레벨 빨이야 이거. 그렇다면 메가 미니언 십육 렙하고 미니언 패거리 일 렙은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. 메가 미니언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잠깐만, 진짜 이기네. <laughs> 야, 메가 미니언 몸빵 보소. 일일이 싸다고 날리는데 이겨버렸습니다. 오케이, 그러면은 마지막을 장식할 아처 vs 아처퀸. 과연 십육 렙 아처가 반란을 일으켜서 아처퀸을 잡을 수가 있을지 보겠습니다. 나 아처퀸 스킬을 안 쓸게요. 스킬 쓰면은 당연히 지니까. 자, 과연? 아, 잠깐만. 아. <laughs> 너무 쉽게 이기잖아 이거. 그래도 한 마리 죽었네. 어. 아처가 그냥 걔 압살시켜 버렸다. 역시 오늘의 결론, 클래시로얄은 레벨빨이다.